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에스라서 오 장 말씀 중심으로 드리겠습니다. 이제 유다 민족들이 바빌론 포로 생활 칠십 년을 마치고 일 차로 귀국한 사람들이 오만여 명이 됩니다. 이제 저들이 허물어졌던 솔로몬 성전 터 위에 다시 기초를 쌓게 되는 기쁨, 감격을 저들이 맛을 봅니다. 저들이 이렇게 되기에는 하나님의 뜻이 계셨고 하나님께서 또 이루시고 계시는 과정이었습니다. 일찍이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서도 말씀하셨고요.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더 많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이 이루어 나가시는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는 유다 민족들은 너무너무 감격스럽고 솔로몬 성전을 보았던 그 일 세대 사람들은 대성통곡을 하는 감격이 넘쳤다고 그렇게 사장을 읽으시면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일을 진행하고 있는데 문제가 생깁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저들이 아주 악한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결과적으로는 그 성전 건축을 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뜻이었고 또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을 이루어 나가시는 그러한 과정인데 블레셋 사람들로 인하여서 이 일이 중단됩니다. 그런데 이 중단되기를 한 달, 두 달 중단된 것이 아니고 일 년이 아니고 십육 년간이라고 하는 기나긴 세월 동안 중단이 됩니다. 그 중단되는 기간에 일 차로 본국으로 돌아온 사람들이 성전 완공되는 거 보지도 못하고 세상을 떠난 사람들도 없지 않아 있겠죠. 분명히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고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겠다고 약속을 하셨고 또 그렇게 하나님께서 일을 하셨습니다.
하셨는데 어떻게 그 일이 악한 자로 인하여서 이렇게 막히느냐 그 말입니다. 우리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데 무슨 방해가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무엇을 못하시겠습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이신데, 그리고 악한 자가 하나님과 대적할 수 있는 상대가 아니죠. 악한 자는 타락한 천사들, 피조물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런 대적이 될 수 없는 상대죠. 그런 가운데서 하나님은 얼마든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실 수가 있고, 저들을 얼마든지 정리하실 수가 있고 막을 수가 있고, 또 홍해 길을 여신 것처럼 그러한 문제에서도 홍해 길을 내듯이 해결을 하시는 것은 하나님에게는 전혀 어려운 문제가 아니죠. 지금 이 일이 중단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이해하기가 너무너무 어렵지요. 자칫하면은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시험에 들 수도 있을 수도 있겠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다 이해할 수 있는 자가 아니라는 점을 먼저 인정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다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하루살이와 같은데, 오늘 내가 볼 때는 막혔지만 내일은 하나님께서 얼마든지 일을 하실 수 있는 분이시죠. 오늘 멈추신 이유는 우리는 모르지만은 내일 가보면은 하나님께서 그 이유가 다 있으실 것이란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나의 이 짧은 시간 안에서만 멈췄다, 되지 않았다, 불가능하다 이렇게 말하지만은 영원하신 하나님이 보실 때는 하나님의 계획은 차질 없이 때를 따라 다 이루어지는 것이죠. 우리의 생각이 하루살이 생각과 같아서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이고 갈등이 일어나는 것이죠. 이 점을 우리가 이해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은 길어봐야 얼마나 길겠습니까? 하나님의 생각은 영원을 바라보시고 일을 정하시고 일을 이루시는 분이신데, 하루살이 같은 우리의 생각으로 지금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일이 이렇게 막힐 수가 있는가라고 우리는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지만은 전능하신 하나님에게서는 전혀 문제가 막힌 것이 아니죠. 하나님의 그 뜻의 입체적인 면은 우리가 전혀 생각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루살이와 같은 이 생각에서 나오는 판단을 믿지 마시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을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을 가지도록 우리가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볼 때는 십육 년간은 너무너무 긴 시간이지만은 영원하신 하나님이 보실 때는 아주 짧은 순간의 시간이죠. 일단 우리가 볼 때는 너무나 긴 시간에 분명히 하나님의 뜻인데 악의 세력에 의해서 막혀 있고, 이러한 상황에서 나는 무엇을 해야 되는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않도록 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창세기 오 장에 보면은 에녹이 나오죠. 에녹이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이 인생을 살았다고 기록되어 있는데, 그 에녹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았다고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은 믿음이라고 히브리서 십일 장에 말씀하고 계시죠. 믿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을 수 있는 분은 하나님뿐이죠. 마귀를 믿을 수 없지요. 마귀로부터 오는 죄의 생각 믿을 수 없지요. 죄의 성품의 영향을 받아서 일평생 사는 나 자신을 믿을 수가 없지요. 내가 믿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뿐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굳건하게 지켜 나가세요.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요. 그것이 하나님의 뜻으로서 성전이 이루어지는 그 기쁨을 내가 성취하고자 하는 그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가치 있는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는 귀한 영광이 되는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이 믿음을 우리는 굳건히 지켜야 합니다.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시험에 들 수도 있죠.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시험에 든다는 말은 나 자신이 불완전한 존재라는 뜻이죠. 나를 믿으면 안 됩니다.
나의 판단을 여러분 성경처럼 믿으시면 안 됩니다. 내가 믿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구약의 욥을 보십시오. 신앙생활을 그렇게 잘하고 그 당대의 갑부였던 재산이 많았던 그 욥이 그 재산으로 인하여서 하나님 멀어지지 아니하고 철저하게 변함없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섬기고 겸손하게 섬겼던 그 욥이었죠. 그런데 그 욥에게 엄청난 어려움이 오죠. 그 많은 재물 다 빼앗기게 되고요. 사랑하는 자녀 십남매를 잃게 되는 아주 고통스러운 슬픔을 만나죠. 얼마든지 그의 마음에 갈등이 일어날 수도 있을 것이고 하나님께 원망할 수도 얼마든지 있겠죠. 욥은 그렇게 판단하고 그렇게 원망하는 자기 자신을 믿지 아니하고 여전히 하나님을 믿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바로 그 그러한 믿음, 그 믿음을 지키는 그 믿음은 믿음을 잘 지켜서 이 세상의 거 정말 어려움 없이 내가 잘 살았다고 하는 그 가치보다 훨씬 영원한 가치 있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이 어릴 때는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셨을 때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그렇게 하지요. 그런데 신앙이 조금 자라면은 내 뜻대로 되지 아니할지라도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그러한 신앙인으로 자라지요. 그 다음에 내가 신앙생활 잘 하는데도 마치 재앙을 받는 것처럼 큰 어려움을 겪을지라도 여전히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때문에 시험에 빠지지 아니하고 거룩하시고 흠이 없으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는 믿음을 보여드리고 믿음을 바치는 그 신앙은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어린아이와 같은 수준에서만 머물러 있으면 부끄러운 일이겠죠? 하나님이 잘해주시면 하나님께 감사하고 잘해주시지 아니하면 감사가 없어지고 그 다음 더 어려운 일이 있으면 그 어려운 일을 해결해 주지 아니하실 때는 하나님께 원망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던 마음이 식어져 버리고 그것 때문에 그러한 식으로 전락이 된다면은 어린아이 같은 신앙이죠.
신앙생활 하는데 중심이 무엇입니까? 내가 중심입니까? 내가 잘 되면 감사하고, 내가 높임 받으면 감사하고, 내가 원하는 거 하나님 주시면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런 수준입니까? 정금보다도 귀한 믿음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는 믿음입니다. 흠이 없으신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 완전하신 하나님, 부족함이 없으신 하나님, 실수함이 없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여전히 나의 문제와는 상관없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는 믿음이 우리 하나님께 가장 큰 영광을 드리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어렸을 때는 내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합니다. 나를 좋게 해주면은, 나를 만족해 하게 주시면은 하나님께 영광 올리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충성하던 그러한 어린아이와 같은 계산적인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알고 정녕 높임을 받으셔야 되고, 정녕 나에게로부터 섬김을 받으셔야 되고, 정녕 나의 헌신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심을 이때나 저때나 인정할 줄 아는 그러한 정금 같은 믿음을 가지도록 우리가 소원해야 되겠지요. 장차 주님의 나라 갔을 때 하나님을 믿는 자에게 영원한 영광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 누구를 믿고 사시렵니까? 나 자신을 믿고 살렵니까? 아니죠. 하나님을 믿고 살아야죠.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는 절대로 후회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은 나에게 영원한 영광을 주는 것입니다. 믿음이 견고해지도록 더욱 하나님을 가까이 하도록 노력합시다. 하나님의 인격을 믿는 것인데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그만큼 믿어지는 것입니다. 소문 듣고 믿는 사람은 모래 위에 세운 집과 같이 문제를 만나면은 무너집니다. 하나님을 깊이 만나시고 하나님을 많이 알면 알수록 믿음이 견고해지는 것입니다. 자기 수준으로 하나님을 믿지 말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는 믿음을 가지도록 더욱 사모합시다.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이 정하시고 하나님이 정령 이루십니다. 그 이루시는 시간 안에 내가 얼마 동안 살지 그것은 모릅니다. 나의 사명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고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 앞에 영광 올리는 삶이 영광이 되는 삶이 됩니다. 이러한 삶을 살도록 사모하면서 열심히 깨어서 믿음으로 삽시다. 네, 감사합니다.